한국은 핵기술을 가진 나라입니다. 나토의 공식 발언에 전 세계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이 금단의 영역을 뚫었습니다.
남미 상공에서 아리랑 발사체가 솟구쳤고 44분 만에 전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기술을 한국에서 최초로 성공해버렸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프랑스, 영국, 오직 5나라만 다루던 그 영역, 그 자리에 한국이 조용히 올라선 순간 백악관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질문만 남았죠. 대체 한국이 어떤 기술을 세상에 드러낸 걸까? 지금부터 그 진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 무료로 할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손으로 대한민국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새벽 3시 17분 백악관 상황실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지금 확인된 게 맞습니까?
국방부 차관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책상 위에 놓인 보고서는 단 한 줄로 시작됐습니다. 한국이 금단의 영역을 돌파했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한국이라니요. 북한도 중국도 아닌 한국 때문에 새벽에 불려온다는 게 말이 안 됐거든요. 하지만 스크린에 띄워진 실시간 궤도 데이터가 회의실 분위기를 단숨에 바꿔놓았습니다. 적건 오차가 0.0003도라고요. 분석관이 굳은 얼굴로 말했죠. 남미 상공에서 발사된 아리랑 위성이 44분 만에 세계 5개국만 해냈던 정밀 궤도 진입을 완벽하게 성공한 겁니다. CIA 정보부장은 서류를 뒤적이며 중얼거렸어요. 우리 정보가 틀렸던 건가? 한국 기술 수준이 이 정도였나? 국방부 차관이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요, 틀릴 리 없습니다. 한국은 분명히 누군가에게 기술을 지원받은 겁니다. 하지만 그 말에 아무도 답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으니까요. AI 조정 로그, 실시간 자세 제어 그래프, 미세 궤도 수정 기록, 이 모든 게 한국 단독 기술임을 말해주고 있었죠. 분석관 로버트 스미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차관님, 이건 미국도 못합니다. 순간 회의실이 얼어붙었어요. 당장 한국으로 조사관을 보내요. 차관이 명령했습니다. 저 나라가 뭘 숨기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누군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만약 숨기는 게 아니라 우리가 뒤처진 거라면요. 그 말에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침묵만이 흘렀죠. 그 새벽, 백악관이 처음으로 두려워한 단어는 한국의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한 여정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미스는 몰랐습니다. 그가 한국에서 보게 될 현실이 자신의 모든 믿음을 뒤흔들 거라는 걸요. 스미스는 이륙 전까지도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이 뭘 했길래 새벽에 불려다니는 거야. 48시간 뒤 그의 발이 인천국제공항 활주로에 닿았을 때만 해도 그는 변함없이 자신만만했어요. 아시아의 작고 조용한 나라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공항 입국장에서 첫 번째 균열이 생겼습니다. 여권을 올려놓자마자 딸깍 3초 만에 문이 열려버린 겁니다. 벌써? 확인 다 된 건가? 스미스가 동행한 기술 요원에게 속삭였어요. 요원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얼굴 인식 자동화라네요. 저희보다 훨씬 빠른데요. 수화물 구역에 들어서자 두 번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짐 위치가 본인 휴대폰 화면에 실시간 지도처럼 표시되고 있었던 겁니다. 잠깐만, 짐 추적이 민간 앱에서 가능하다고? 그는 믿기 힘든다는 듯 화면을 들여다봤어요. 주변 한국인들은 아무 일 아니라는 듯 짐 위치와 이동 경로를 확인하고 있었죠. 공항 밖으로 나오자 세 번째 충격. 마중 나온 한국 연구원이 손을 흔들었어요. 스미스 박사님 맞으시죠? 이동 도와드리겠습니다. 그가 탄 차는 운전석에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거 자율주행 차량입니까? 스미스가 당황하며 묻자 한국연구원, 이름은 한지훈 박사였죠. 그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시내는 대부분 이렇게 운행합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차가 부드럽게 출발하자 계기판에 띄워진 또 하나의 화면이 스미스를 할 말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서울 상공의 기상 변화, 미세먼지 농도, 실시간 교통량까지 모두 위성 데이터 기반으로 표시되고 있었거든요. 이걸 일반 차에서 본다고요? 스미스는 믿기지 않는다는 듯 말했다. 네, 다 공개된 정보입니다. 한 박사가 미소 지었습니다. 시민들이 생활에 활용하면 더 좋잖아요. 창밖으로 고층 건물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건물 외벽마다 설치된 대형 화면엔 교통 흐름과 대기질 지수가 초단위로 갱신되고 있었어요. 스미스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우린 아직 이런 시스템 시범 운영도 못하고 있는데. 도심으로 진입하자 네 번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버스 정류장마다 사람들이 휴대폰으로 실시간 위성 영상을 확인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건 또 뭡니까? 스미스가 묻자 시민용 위성지도 앱이요. 산불이나 폭우 가능성도 여기서 다 볼 수 있죠. 스미스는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미 예상하던 한국과 너무 달랐죠. 박사님, 한지훈 박사가 부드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저희 연구원까지 40분 정도 남았어요. 혹시 미국에서 보시던 방식과 비교해보고 싶은 게 있으신가요? 스미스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비교가 되긴 하겠죠. 다만 생각보다 시작부터 차이가 크군요. 그는 아직 모른 채 있었어요. 지금 느끼는 이 충격은 이틀 뒤 마주할 현실에 비하면 아주 작은 조각에 불과하다는 걸. 다음 장, 스미스는 드디어 한국 우주기술의 심장부를 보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아예 다른 세계를 마주하게 되죠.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정문 앞에 도착했을 때 스미스는 잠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이게 우주센터라고요? 그의 눈앞에는 회색 콘크리트 건물이 아니라 유리와 금속이 조화를 이룬 마치 미래 도시의 연구단지 같은 건물이 서 있었거든요. 한지훈 박사가 말했습니다. 박사님, 여기는 4세대 통합 제어센터입니다. 위성부터 발사체까지 모든 운영을 한 공간에서 처리하죠. 건물 내부로 들어서자 스미스는 다시 한번 숨을 삼켰어요. 로비 한쪽 벽 전체가 지구 실시간 위성지도로 가득 차 있었던 겁니다. 지구 궤도를 도는 점 하나하나가 한국이 관측 중인 위성들이었어요. 저게 전부 한국 건가요? 스미스가 물었죠. 민간 정부 포함 20여 기 정도요. 이번 발사로 곧 21번째가 추가됩니다. 스미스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가 알고 있던 한국의 위성 수는 절반도 안 되었거든요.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본격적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어센터 문이 열리는 순간 스미스는 얼어붙었습니다. 360도 곡면 스크린, 한가운데 대형 원형 콘솔, 그 앞에 앉은 연구원들의 손짓에 따라 홀로그램 위성들이 허공에 떠올랐어요. 이건 영화에서나 보는 장면 아닙니까? 스미스가 중얼거렸습니다. 한 박사는 웃으며 대답했죠. 익숙해지면 편해요. 움직이기 더 정확합니다. 연구원 한 명이 손을 들어 허공에 그리자 실제 우주에 있는 위성이 스크린 상에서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스미스는 본능적으로 소리쳤어요. 지금 당장 우주에서 반응한 겁니까? 네, 실시간 제어입니다. AI가 미세 편차를 자동으로 계산해줘요. 숫자들이 쉴 새 없이 변했습니다. 0.004, 0.002, 0.001도. 마치 숨을 쉬듯 수치가 조정되고 있었어요. 스미스는 숨을 삼켰습니다. 미국은 아직도 4초 간격 데이터 갱신을 쓰고 있었거든요. 잠깐만, AI 조정 속도가 초당 몇 회입니까? 60회요. 전 세계에서도 저희만 쓰는 방식이에요. 스미스는 자리에서 일어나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이건 군사용 정찰 위성급 정밀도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이었죠. 한 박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죠. 하지만 저희는 군사용으로 쓰지 않습니다. 전부 공개형 알고리즘이에요. 필요한 나라는 누구든 받아갈 수 있습니다. 스미스는 충격을 넘어 혼란에 빠졌습니다. 세계 최강 미국도 비공개로 숨기는 기술을 한국은 공개로 운영하고 있다. 이 말의 의미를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웠죠. 저 위성 자세 조정 실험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스미스가 어렵게 말했습니다. 연구원이 허공에 조그맣게 손을 움직였습니다. 홀로그램 위성이 미세하게 기울더니 실시간으로 궤도 그래프가 보정됐습니다. 보이시죠? 저희는 키보드나 마우스보다 손 제스처가 더 정확합니다. 스미스는 화면을 바라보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미국의 기술 문서에서는 2035년 이후 목표라고 적혀있던 기술이 한국에서는 이미 일상 업무가 되어 있었거든요. 한 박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박사님, 아직 이 정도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는 이 뒤에 있습니다. 스미스는 그 말에 등줄기가 서늘해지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미국이 한국을 몰랐던 게 아니라 한국이 미국을 넘어서 버린 건 아닐까? 그가 마주할 다음 장면은 그 생각이 결코 과장이 아니었다는 걸 확인하는 순간이 될 겁니다. 다음 날 아침, 한지훈 박사는 스미스를 서울이 아닌 경기 남부의 한 연구단지로 데려갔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분위기가 달랐어요. 경비원도 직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넓은 로비 한가운데 키오스크 하나가 조용히 서 있었죠. 여권을 올려주세요. 기계음이 들렸습니다. 스미스가 여권을 스캔하자 붉은 빛의 정맥 인식 스캐너가 그의 손목을 훑었습니다. 승인되었습니다. 문이 부드럽게 열렸어요. 스미스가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여긴 군사시설급 보안 수준인데요. 아닙니다. 그냥 반도체 연구동이에요. 한 박사가 담담히 말했죠. 복도를 지나 내부로 들어가는 순간 스미스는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이게 전부 로봇입니까? 축구장 서너 개는 합친 듯한 거대한 공간. 곳곳에서 로봇 팔 수십 대가 완벽한 동작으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마치 같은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듯한 정밀한 동작.
저기 사람은? 스미스가 주변을 둘러봤지만 흰 방진복을 입은 직원들은 관제실 유리창 뒤에서 모니터만 보고 있었어요. 우주용 반도체는 공정 오차가 아주 작아야 합니다. 사람 손으로는 불가능하죠. 한 박사가 설명했습니다. 스미스는 숨을 들이켰습니다. 미국에서조차 우주용 반도체 전용 라인은 아직 존재하지 않았거든요. 기존 라인을 일부 개조한 시범시설이 전부였죠. 그러나 여기는 우주 전용 라인 전체가 이미 완성되어 가동 중이었습니다. 관제실로 이동하자 모니터 한쪽에 두 개의 그래프가 나란히 떴습니다. 이건? 스미스가 물었죠. 방사선 내성 테스트 결과입니다. 좌측은 미국, 우측은 한국 칩이죠. 미국 칩 그래프는 70시간쯤 지나자 급격히 추락했습니다. 반면 한국 칩 곡선은 거의 흔들림 없이 200시간을 넘어가고 있었어요. 스미스가 크게 눈을 떴습니다. 이건 3배 가까이 차이 나는데요. 그렇죠. 실제 우주 환경에선 수명 격차가 더 커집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한 박사가 조심스레 질문했습니다. 박사님, 궤도 계산 프로그램 익숙하시죠? 테스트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미국 NASA에서 쓰는 것과 비슷한 3D 예측 소프트웨어가 작동했습니다. 수천 개의 변수, 천문학적 계산량. 스미스도 매번 보면서 스트레스를 느끼던 프로그램이었죠. 미국 최신 칩 기준 5분 정도 걸립니다. 스미스가 말했어요. 연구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한국 칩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연구원이 엔터를 누르는 순간 진행률 바가 폭발하듯 흔들렸습니다. 13%, 28%, 57%, 84%, 100%, 걸린 시간은 47초. 스미스는 자리에서 일어날 뻔했습니다. 말도 안 돼. 이 속도는 지금 군사위성 지휘급 칩에서도 안 나오는데요. 한 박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박사님, 저희는 미국을 이기려고 만든 게 아닙니다. 우주 환경에서 고장나면 누구도 도와줄 수 없으니까요. 그저 실패하지 않기 위해 만든 기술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기술 설명이 아니었습니다. 스미스는 그 순간 한국 기술의 본질을 깨달았습니다. 과시가 아니라 생존, 따라잡기가 아니라 돌파. 그래서 미국이 예상하지 못한 겁니다. 한국은 아예 다른 철학으로 기술을 쌓아왔던 거죠. 이 정도면 미국이 10년은 뒤처졌다는 말이 과장이 아니군요. 스미스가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한 박사는 말없이 웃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스미스는 느껴졌습니다. 한국은 자신들이 얼마나 앞서 있는지조차 관심이 없다는 걸요. 그리고 그 순간 연구원에게 급히 전화가 울렸습니다. 네, 한지훈입니다. 네, 벌써 도착했다고요? 그의 표정이 단단하게 굳었습니다. 박사님, 한국에 또 하나의 손님이 도착했습니다. 누굽니까? 일본 우주개발 최고 책임자급 인물입니다. 그리고 미국보다 더 심각한 표정을 하고 있어요. 스미스는 직감했습니다. 다음 장면은 단순한 기술 검증이 아니라 국가와 국가의 자존심이 맞부딪히는 순간이 될 거라는 걸. 스미스가 한국에서 충격을 쌓아가던 바로 그 시간, 일본 도쿄에서는 더 긴박한 회의가 열리고 있었다. 한국 기술이 우리보다 앞서 있다고요? JAXA 이사장의 목소리가 굳어졌고 분석관은 조심스레 서류를 내밀었다. 미국이 받은 초기 보고입니다. 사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얼어붙었고 모두가 같은 이름을 떠올렸다. 타나카 히데오.
일본 우주개발의 산증인 그가 직접 가야만 상황을 판단할 수 있었다. 그렇게 타나카 박사는 급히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다. 인천공항에 내린 그는 한국연구원 한지훈 박사의 인사를 짧게 받고 바로 이동을 서둘렀다. 스미스가 먼저 손을 내밀며 인사했지만 타나카는 고개만 가볍게 숙였다. 괜히 한국 때문에 자신이 움직였다는 사실이 마음에 들지 않는 눈치였다. 세 사람이 제어센터에 도착한 순간 타나카의 표정이 살짝 흔들렸다. 360도 스크린이 펼쳐지고 허공에 떠오르는 홀로그램 위성, 손 동작 하나로 미세하게 움직이는 실시간 제어 화면. 그 모든 것이 그의 예상 범위를 완전히 벗어나 있었다. 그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이건 실시간일 리가 없는데. 스미스는 옆에서 조용히 말했다. 저도 어제 그렇게 말했습니다. 타나카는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데이터 갱신 주기는 초당 60회입니다. 말도 안 됩니다. 일본 최첨단 라인이 5초에 한 번인데요. 한지훈 박사는 짧게 미소 지었다. 그 기술은 저희가 8년 전에 넘었습니다. 그 말에 타나카는 순간 입술을 깨물었다. 30년을 바쳐온 자신들의 기술이 한순간에 뒤처진 느낌이었다. 바로 그때 연구원이 다가와 말했다. 달 탐사선에서 지금 스캔 중입니다. 보여드릴까요? 화면의 달 표면이 3D로 재구성되며 거대한 분화구까지 생생하게 나타났다. 타나카는 숨을 삼켰다. 이 해상도가 어느 정도입니까? 8K급입니다. 노이즈는 AI가 실시간으로 제거합니다. 그는 한 발 뒤로 물러섰다. 일본은 아직 2K 화질도 안정적으로 구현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타나카는 천천히 말문을 열었다. 스미스 씨, 미국도 이런 충격이었습니까? 스미스는 잔잔하게 대답했다. 네, 저도 하루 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 잠시 바라봤다. 경쟁의 기운이 아니라 기술자로서 같은 감정을 공유하는 순간이었다. 그런데 그때 제어센터의 경보음이 울렸다. 띡! 연구원들이 동시에 모니터로 달려갔고 한지훈 박사는 표정을 굳힌 채 두 사람을 바라봤다. 두 분, 지금부터 보시는 건 한국이 가장 보여주기 싫어했던 기술일지도 모릅니다. 스미스는 등골이 서늘해졌고 타나카는 숨을 멈춘 채 화면을 바라봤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본격적인 폭풍이 밀려오기 시작했다. 한국에서 돌아온 스미스의 보고서는 워싱턴에 도착한 지 2시간 만에 CIA 본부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 이게 진짜라는 겁니까? CIA 부국장 마이클 톰슨이 보고서를 내리치며 말하자 회의실은 순간 정적에 빠졌다. 한국이 미국을 능가했다는 내용으로 읽힙니다. 수석 분석관이 조심스럽게 대답했다. 톰슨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다. 그의 머릿속엔 기술이 아니라 정치가 먼저 떠올랐다. 문제가 생겼군. 그는 낮게 중얼거렸다. 이걸 그대로 의회에 올리면 국방예산 축소 이야기부터 나오겠어. 다른 간부가 덧붙였다. 무엇보다 방산업계가 들고 일어날 겁니다. 한국 기술을 들여오자는 여론이 생기면 우리는 수십 년 유지한 우위를 잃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모든 상황을 설명하고 있었다. 그들에게 중요한 건 미국의 안전이 아니라 미국이 세계 1위라는 위치를 지킨다는 체면이었다. 톰슨은 결론을 바로 내렸다. 보고서를 수정해야겠군. 한국 기술을 군사적 위협으로 규정하라. 수석 분석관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근거가 없는데요. 근거를 만들면 되지. 기술 수준이 저 정도라면 무기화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 한 줄이면 충분해. 그 순간 회의실 문이 열렸고 스미스가 들어왔다. 부르셨습니까?
톰슨은 보고서를 주며 말했다. 수고했네, 스미스. 하지만 자네 보고서는 문제가 있어. 문제라뇨? 저는 사실만 적었습니다. 톰슨은 차갑게 말했다. 그게 문제라네. 사실이 항상 이로운 건 아니지. 스미스는 그 말에 잠시 말을 잃었다. 평생 진실을 기초로 분석하라는 교육을 받은 그였기에 지금 말은 너무나도 낯설었다. 이건 조작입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한국은 군사기술을 개발한 게 아닙니다. 연구 과정도 사용 목적도 명확히 공개했어요. 제가 직접 봤습니다. 톰슨이 헛웃음을 흘렸다. 자네는 아직 현실을 모르는군. 우리가 한국을 인정하는 순간 미국의 위치가 흔들리네. 그렇다고 거짓을 쓸 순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네 경력이 끝나겠지. 그 한마디는 협박이 아니었다. 경고였다. 스미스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한국 우주센터에서 본 연구원들의 얼굴, 그들의 눈빛, 기술보다 더 깊은 신뢰감이 계속 떠올랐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저는 진실을 선택하겠습니다. 톰슨의 표정은 완전히 굳어졌다. 좋아. 그럼 자네가 감당하게. 스미스가 방을 나선 뒤 톰슨은 다른 간부들에게 명령했다. 우린 계획대로 간다. 한국 기술을 위험 요소로 만들어라. 언론에도 흘리고 보고서도 재작성해. 그날 밤 스미스의 개인 이메일로 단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보고서가 조작된다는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언론에 자료를 넘기면 당신도 위험할 겁니다. 발신인은 없었다. 스미스는 노트북을 닫으며 오랜 세월 자신이 믿어온 미국의 정의가 처음으로 흔들리는 걸 느꼈다. 그리고 그는 결심했다. 다음 날 그의 보고서는 백악관이 아닌 곳으로 향했다. 워싱턴 포스트, 뉴욕타임스, 그리고 몇몇 국제 언론사였다. 한국 기술을 왜곡하려는 시도가 있다. 진실을 숨기고 있다. 위협이 아니라 기회다. 스미스의 익명 제보는 불꽃처럼 번져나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한국도 그 사실을 알게 된다. 한지훈 박사는 그 소식을 듣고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제 선택해야겠군요. 이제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한국은 상상도 못한 결정을 내리게 된다. 그 결정이 세계를 완전히 뒤집는다. 스미스의 제보가 퍼지기 시작한 다음 날 서울 정부청사에는 이른 아침부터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다. 국가안보실, 과학기술부, 외교부까지 주요 부처 인사들이 모두 모여 있었다. 회의실 벽면 스크린에는 워싱턴발 긴급 뉴스 자막이 계속 흘러나왔다. 미 정보당국, 한국 기술 왜곡 시도, 익명 제보, 한국은 군사 목적 없음, 백악관 CIA 내 혼란 가중. 장관들이 서로 눈치를 보며 낮은 목소리로 얘기했다. 이대로 가면 국제의심이 커집니다. 억울하다고 해도 우리 말만 믿어주진 않을 겁니다. 대통령이 조용히 자리를 잡으며 말문을 열었다. 지금 상황이 어떤지 정확히 진단합시다. 과기부 장관이 서류를 넘기며 설명했다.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불신입니다. 우리가 뭘 하든 미국 일부 세력은 군사 전용으로 몰아갈 겁니다. 국가안보실장이 덧붙였다. 이 의혹을 깨려면 우리가 가진 모든 데이터를 투명하게 보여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순간 회의실이 정적에 잠겼다. 모든 데이터를 공개하자고요? 30년 연구자료 전체를요? 그건 너무 위험합니다. 기술 유출 가능성도 있고. 하지만 장관 한 명이 조용히 말했다. 대통령님, 생각해 보십시오. 군사용이라면 공개할 수 없지만 우리는 감출 게 없습니다. 우리는 정면으로 입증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이 회의실의 흐름을 바꿔놓았다. 대통령은 긴 침묵 끝에 고개를 들었다. 좋습니다. 우리는 숨기지 않습니다. 하는 만큼 보여줍시다. 과기부 장관이 되물었다. 전면 공개, 정말 결정하시는 겁니까? 네. 대통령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다. 의심을 깨려면 이보다 더 확실한 방법은 없습니다. 바로 그날 오후, 대한민국 정부는 세계의 한 역사적인 발표를 준비했다. 발표 당일 전 세계 언론사들이 서울로 몰려왔고 온라인 생중계 접속자 수는 시작도 하기 전에 이미 1,000만을 넘어섰다. 단상 위에 오른 대통령은 차분히 한 문장씩 읽어나갔다. 대한민국은 오늘부로 지난 30년간 축적한 우주기술 자료를 전부 공개합니다. 기자석이 술렁였다. 발사체 설계, 위성 알고리즘, 환경 데이터, 상세 실험 기록, 모든 경로 분석, 심지어 실패와 결함 기록까지 한 점도 숨김없이 내놓겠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였다. 군사 목적이 있었다면 우리는 절대 이런 결정을 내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도전했고 실패했고 이뤄냈을 뿐입니다. 그 말 한 줄이 한국의 기술적 자존심 그 자체였다. 발표가 끝나자마자 대한민국 항공우주연구원 웹사이트에는 약속대로 500테라바이트가 넘는 데이터가 업로드되기 시작했다. 인터넷 서버는 한때 마비될 정도로 전 세계 연구기관들이 접속을 시도했다. 그 이후 72시간 동안 세계 곳곳에서 반응이 쏟아졌다. MIT 우주공학팀, 기록 조작의 흔적 없음. 한국의 기술 수준은 전례 없는 투명성을 보여준다. 유럽 우주청 ESA, 군사적 위험 요소는 단 하나도 발견되지 않았다. 독일 항공우주센터 DLR, 한국은 우리보다 앞서 있다. 의심한 것이 오히려 부끄러울 정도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반응은 중국과 일본에서도 나왔다. 한국의 선택은 용기다. 그런 투명성은 쉽지 않다. 기술이 아니라 정신에서 배울 점이 있다. 스미스의 이메일에도 한 줄이 도착했다. 당신의 선택이 옳았습니다. 그는 노트북을 닫으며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이 공개가 끝이 아니었다. 전 세계가 열린 데이터를 분석하고 진짜 진실이 드러날수록 한 가지 더 큰 질문이 떠올랐다. 한국은 왜 이런 결정을 내린 걸까? 그리고 그 다음 수는 무엇일까? 한국의 전면 공개 발표가 있은 지 한 달. 그 사이 전 세계는 조용히 그러나 급격히 흔들리고 있었다. 워싱턴의 백악관 회의실에서는 이례적으로 대통령이 직접 국방부 국무부 CIA 핵심 인사들을 불러 모았다. 자료 화면엔 한국이 공개한 500테라바이트의 기술과 데이터에서 각국이 분석한 결과들이 줄줄이 뜨고 있었다. 대통령이 조용히 입을 열었다. 결론부터 말합시다. 우리는 한국을 오해했습니다. 회의실 안 공기가 잠시 멈췄다. 미국 대통령이 다른 나라의 기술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건 극히 드문 일이었다. 군사적 흔적은 없었습니다. 위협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우리가 배워야 할 대상입니다. 국방부 장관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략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협력해야죠. 대통령이 단호하게 말했다. 한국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과 함께 미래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스미스가 조용히 들어왔다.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향했다. 대통령이 말했다. 스미스 박사, 자네의 보고서가 모든 걸 바꿔놓았네. 스미스는 잠시 머뭇거리다 고개를 숙였다. 저는 그냥 본 그대로 말했을 뿐입니다. 그게 용기였네. 대통령은 손짓으로 스미스에게 자리를 권했다. 스미스는 깊고 낮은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다. 제가 한국에서 본 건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 기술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들은 우주를 군사나 경쟁이 아닌 미래 세대를 위한 공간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회의실 안에 잠시 침묵이 흘렀다. 대통령이 결정을 내렸다. 오늘부로 미국은 한국과 포괄적 우주 협력 체계를 구축합니다. 달 탐사, 소행성 연구, 지구 관측 기술까지 모든 분야에서 공동 개발을 추진합니다. 그 발표는 곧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같은 시간 도쿄에서도 비슷한 결정이 내려지고 있었다. 일본 정부는 한국과의 공동 연구 프로그램 신설을 발표했고 JAXA는 한국 연구자들을 공식 파트너로 초청했다. 다음 날 유럽연합도 성명을 냈다. 한국의 기술 투명성과 능력은 유럽이 협력해야 할 미래 그 자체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의심하고 평가절하하던 세계가 이제는 한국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그 즈음 한지훈 박사는 연구소에서 익숙한 번호로 걸려온 전화를 받았다. 한 박사님, 스미스입니다. 아, 박사님, 잘 계셨죠? 스미스의 목소리는 한층 부드러워져 있었다. 덕분에요. 요즘은 NASA에서 한국 협력 담당을 맡게 됐습니다. 잘 되셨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사실 오늘은 한 가지 묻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스미스가 조심스레 물었다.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빨리 도약할 수 있었습니까? 한지훈 박사는 창밖을 바라보다 천천히 대답했다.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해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우리는 기술을 혼자 가지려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스미스가 나지막이 웃었다. 그게 차이를 만든 거군요. 둘의 대화는 길지 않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세계 최강국의 분석관도 한국 연구원도 아니었다. 그저 미래를 이야기하는 두 기술자일 뿐이었다. 몇 달 뒤 전 세계를 놀라게 할 공동 발표가 나왔다. 한국, 미국, 일본 3국은 차세대 우주탐사 프로젝트를 함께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구체적인 세부 내용은 밝히지 않았지만 기자들은 직감했다. 이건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라는 걸. 그리고 한국은 그 중심에 서 있었다. 그날 연구소를 나서며 한지훈 박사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우리가 해낸 게 아니지. 우리를 믿어준 사람들이 함께 만든 거지. 하늘 위로 천천히 지나가는 위성 하나가 마치 그 말을 들은 듯 작게 반짝였다. 그리고 그 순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이 대한민국의 놀라운 이야기들을 계속 전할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